일 제대로 안 하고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네.
이모, 이건 제 핸드폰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핸드폰이 네 손에 있으면 네 거지 누구 거야? 맨날 일은 안 하고 핸드폰만 보고 이 애는 월급은 안 줘도 되겠네.
맨날 게으름만 피우고 빨리 가서 일해.
치워버려. 일하러나 가.
그리고 조카, 내가 너한테 하는 말인데 그래도 너는 주방장 아니냐. 그 옷 좀 제대로 입어라. 유니폼 입어. 그렇게 입고 어떻게 사람들한테 인정받겠냐?
이모, 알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입을게요.
이따 사장님이 시찰 온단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모, 제가 누구예요?
믿음아.
음식 밑에 돈을 넣고 테스트합니다. 첫 번째 선수 입장이네요. 예상이 벗어나지 않는군요. 다시 한번 돈을 놓아줍니다. 역시나 돈을 발견했지만 주머니에 넣었군요. 사장님은 맘에 안 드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 여러분을 부른 건 할 얘기가 있어서예요. 우리 회사는 새로운 지점을 열었습니다. 둘 중 한 명을 새 지점 점장으로 뽑을 겁니다.
사장님, 당연히 저죠. 제가 회사에 얼마나 오래 있었는데요. 경력도 제일 많고요.
듣자 하니 김 매니저가 당신 얘기하던데, 당신이 김 매니저 조카라고 하던데 이 가게에서 팔 년 됐지.
아니요, 십 년 넘었어요. 이 가게에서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오래 일했네요. 당신은 무엇을 잘합니까?
저는 음 많은 일을 해요. 맞지요? 청소, 설거지 이런 거 다 잘해요. 제가 가장 잘하는 것, 손님들과의 소통이에요.
음, 좋네요. 근데 자네는 수석 요리사가 아닌가요? 내가 보기론 매장 매니저 같아요. 아닌가요? 주특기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사장님, 저는 오늘 유니폼을 빨아서 못 입었어요.
사장님, 저는 사실 이 가게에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육 개월밖에 안 돼요. 옆에 직원이 하는 일도 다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제가 가장 잘하는 것은 요리입니다. 그리고 사장님, 이건 제가 청소하다가 테이블 위에서 주운 건데 손님이 두고 간 것 같아요.
요즘 우리 가게의 차입 달걀이 엄청 잘 팔린다고 들었어요. 어떤 손님은 몇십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먹으러 온대요. 둘 중 누가 이것을 만들었나요?
물론 제가 했죠.
자네였어? 그럼 만드는 방법 좀 설명해봐.
이 차 달걀, 어, 네, 그렇습니다. 계란을 씻으세요. 그럼 냄비에 던져, 어, 소금 좀 넣고, 식초, 간장, 설탕 넣고, 삶으면 돼요. 그렇게 만들어요.
그렇게 만들었다. 그럼 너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말해봐.
우리 가족의 조상 유산의 비법이에요.
무슨 소리야, 헛소리 그만해.
방금 당신의 레시피를 들었어. 저는 유진 씨의 레시피가 좋다고 생각해요. 정말 대단해요. 유진 씨가 이 새로운 가게의 매니저가 될 것입니다.
왜? 사장님, 이 가게 가장 큰 공헌을 한 사람은 바로 저입니다.
왜냐고 그는 인성이 훌륭하니깐. 오늘 나는 당신을 테스트했지. 테이블 위에 백만 원을 올려놨고 그는 나에게 돌려줬고 당신은 아직도 당신 가방에 있겠지. 더 할 말이 있나요? 당신은 우리 회사 규칙에 심각하게 위반입니다. 당장 해고해요. 돈도 다시 갖다 놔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당신 같은 사람이 내 회사에서 십 년이나 빨대 뽑고 있었다니. 내 잘못이 크네요. 어디 가서도 정직하고 양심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길 바랄게요. 부탁합니다.